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새벽에 올려드리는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은혜 풍성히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입니다. 삼백사십이 장. 통일 찬송가는 삼백구십오 장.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예레미야애가 이 장 십일 절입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애가 이 장 십일 절, 십칠 절까지, 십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내 눈이 눈물에 상하며 내 창자가 끊어지며 내 간이 땅에 쏟아졌으니 이는 딸 내 백성이 패망하여 어린 자녀와 젖 먹는 아이들이 성읍 길거리에 기절함이로다. 그들이 성읍 길거리에서 상한 자처럼 기절하여 그의 어머님들의 품에서 혼이 떠날 때 어머니들에게 이르기를 곡식과 포도주가 어디 있느냐 하도다. 딸 예루살렘이여, 내가 무엇으로 네게 증거하며 무엇으로 네게 비유할까? 처녀 딸 시온이여, 내가 무엇으로 네게 비교하여 너를 위로할까? 너의 파괴됨이 바다같이 크니 누가 너를 고쳐줄 소냐? 네 선지자 떼고 묵시를 보았으므로 그들이 거짓 경 모든 지나가는 자들이 다 너를 향하여 박수치며 딸 예루살렘을 향하여 비웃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기를 온전한 영광이라 모든 세상 사람들의 기쁨이라 일컫던 성이 이 성이냐 하며 모든 원수들은 그들이 비웃고 이를 가며 말하기를 우리가 그를 섬겨 우리가 바라던 날이 과연 이 날이라. 우리가 얻기도 하고 보기도 하였다 하도다. 여호와께서 이미 정하신 이 일을 행하시고 옛날에 명령하신 말씀을 다 이루셨으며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고 무너뜨리사 원수가 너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게 하며 네 대적자들의 뿔로 높이 들리게 하셨도다. 아멘. 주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제 예레미야 애가로 이제 들어와서 이 장 말씀을 읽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선지자이고 애가는 슬픈 노래라는 그런 음, 책의 제목을 가지고 있죠. 예레미야의 비통한 노래말, 일종의 서사시.
유다 왕국이 망했습니다. 예루살렘은 폐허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길거리 여기저기에 늘어져 쓰러져 숨이 끊어져 있기도 하고 또 기진맥진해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쓰러져 있는 엄마의 가슴에 매달려서 역시 함께 숨이 끊어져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을 오늘 이 애가를 통해서 전해주고 있죠. 십일 절에 보면 눈이 눈물에 상했다. 그러니까 얼마나 애통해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비유입니다. 눈물을 얼마나 흘렸으면 눈이 상할 정도가 되었는가. 그리고 창자가 끊어진다 하는, 또 간이 땅에 쏟아진다. 그것은 뭐 그 비통하기 이를 데 없는 그런 심경을 이와 같이 표현한 것이죠. 예루살렘의 참상은 예레미야로 하여금, 이 시를 쓴 사람으로 하여금 이와 같이 애통하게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누구나 마찬가지겠죠. 이런 비참한 광경을 보고 어, 슬퍼하지 않을 이가 어디 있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인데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런 비참한 현실이 왜 예루살렘에 닥쳐와 있느냐. 하나님의 택한 백성, 하나님의 택하신 도성, 성전이 있는 이, 이 도성이 왜 그렇게 폐허가 되었느냐 하는 그 이유가 중요한 것이겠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속에서도 그 이유는 아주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이다. 한 번 범죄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정없이 이렇게 심판을 하셨느냐 하면 그건 아니죠. 그들은 끊임없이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살아서는 안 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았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선지자를 보내셔서 그들을 깨우치려고 노력하셨습니다. 많은 선지자들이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그들은 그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어디에 귀를 기울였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배격하거나 또는 힘들고 어려워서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인다 하더라도 올바른 선지자의, 참 선지자의 말씀보다는 자신들이 듣기 좋은 그런 매끈하게 들려오는, 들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거짓 선지자들의 말에 귀를 기울였다 하는 것이죠. 그것이 너희들이 이와 같은 아픔을 겪는 이유다라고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 속에 드러내 주고 계십니다.
어, 이것은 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누구나 마찬가지겠죠. 듣기 싫은 말을 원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듣기 좋은 귀에 달콤한 소리를 좋아하는 것은 뭐 인지상정입니다. 뭐 저도 그렇습니다. 비판적인 소리를 듣거나 또는 듣기 거북한 그런 말들을 들으면 듣기 싫죠. 그렇지만 그러나 그것이 사실이고 또 올바른 방향을 제시하는 그런 말이라면 내 기분 여하와는 관계없이 듣는 것이 지혜 아니겠습니까? 뭐 우리나라든 어디든 이와 같은 말에 대한 일에 대한 속담과 격언들은 얼마든지 찾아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십니다. 선지자들이 거짓 묵시를 보고 너희들에게 말할 때 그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리고 즐거워하며 거기에 집중할 때 결국은 그것은 망하는 길로 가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야 뭐 그렇다 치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clears throat> 이와 같이 참으로 비참한 그런 상황에 이르지 않기 위해서 늘 기억해야 될 일은 올바른 하나님의 묵시를 듣는 것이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한다 라는 잠언 말씀이 있죠. 이 말은 묵시가 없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진다는 의미도 되겠지만 올바르지 못한 왜곡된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이 묵시가 없는 것이죠. 백성이 방자하다는 것은 무슨 사람이 예의가 없고 그렇다는 그런 뜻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올바른 삶을 살지 못할 때 그때 그들은 이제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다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나는 열심히 들었는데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자가 잘못했다라는 그런 어떤 항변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전적으로 그렇게 말할 수는 없는 것이 유다 백성들도 그렇고 오늘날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들도 그렇고 우리에게는 또 그들에게는 이미 주어진 하나님 말씀이 있습니다. 명확한 말씀, 한 번만 생각해 보면 알 수 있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가장 근본적으로 여러분 열 개의 계명 중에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너희에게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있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우상을 만들지 말라. 이것은 그 신앙의 근본 중에 근본입니다. 다른 신이 있어서는 안 된다. 우상을 만들지 말라. 이 말씀만 기억해도 들려오는 말씀이 올바른 이야기인지 아닌지 분별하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는 성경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신앙의 근본이, 방향이 명확하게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내면에서 끊임없이 들려오는 것은 타협에 대한 유혹들이죠. 이거는 명확한데 그렇지만 현실이 이렇지 않느냐, 이거는 뭐 하나님도 이해하시지 않겠느냐, 이런 문제가 있어서 어쩔 수 없지 않느냐. 이것은 하나님께서 명백하게 원하시는 것들을 회피하기를 원하는 우리 안에 있는 내재되어 있는 그런 본성의 요구들이죠. 여러분, 그런 것에 미혹되고 때로는 끊임없이 끌려가는 그런 상황으로 갈 때 비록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어렵고 슬프고 아픈 그런 결론에 이를 수 있다 하는 것을 예레미야애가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주어진 말씀에 충실하고 거짓 선지자가 아니라 참된 하나님 말씀, 주님이 정말로 원하시는 게 뭐냐 하는 것을 더 생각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하나님은 아주 확실하고도 명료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신앙의 근간이 되고 그리고 지표가 되고 방향이 되어야 될 텐데 저희들은 그러지 못할 때도 많이 있음을 저희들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고백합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성령님 붙들어 주시고 말씀 신앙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저희들의 모든 소원과 기도와 간구를 올려드리겠습니다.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기도하실 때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들, 내 삶의 모든 문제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시는 그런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아픈 분들을 위한 기도를 비롯해서 정말 하나님께 반드시 간구하지 않으면 안 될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을 또 함께 구하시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주여 한번 힘차게 부르고 기도하십시다.
주여.